자, 안녕하십니까. 운빨존많겜 마지막 열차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길드원분 레벨 십이인신 도니도니돈돈님 하드모드 클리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첫 번째 <laughs> 시도를 제가 실패를 했어요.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평소에 하지 않던 타르, 타르를 했거든요. 타르. 타르 한번 해볼까 라고 하고 도전했는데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집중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초반에 영웅이 떠줘야 되는데, 그렇죠. 이게 초반에 영웅이 안 뜨면 사실상 거의 불가능이라서 이것도. 일단은 좋습니다. 뭐 시작은 요 정도로 하도록 하고요. 이제 이 이후에 나오는 것들은 뭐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오호라, 이렇게 다 실패하면 안 되는데. 와, 이거 뭐지? 왜 다 실패지? 아유, 너무 심하잖아. 일단 삼산적? 산적을 조금 더 뽑아주도록 할게요. 안 나오네. 산적도 안 나오네. 큰일 났네. 일 분 사십 초 컷 가능하고요.
그게 아닌 일반 딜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미리미리 넣어놓는 게 제일 좋죠. 원래 미리미리 넣어서 그냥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은 첫 신화를 제가 모노폴리를 가긴 했는데요. 모노폴리 이게 악수가 될지 저에게 희망을 가져다주는 행운석 부자를 만들어 줄지 이건 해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운전을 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집중이 잘 안 되고 있기는 해요. 뭐 그래도 뭐 위험하지 않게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괜찮습니다. 안전하게 스마트 크루즈를 켜가면서. 자, 오늘도 돈이돈이님이 돈이돈이 돈돈님을 깨드려야죠. 우리 길드원 분들은 전부 다 하드 모드는 기본적으로 클리어하고 가는 걸로. 그래야 추후에 나올 뭐 길드전이나 뭐 길드 대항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업데이트가 길드전 같은 것들이 있을 거니까 길드 미션도 있을 거고요. 그런 데에서 저희 길드원 분들이 조금 더 힘을 발휘할 수 있겠죠. 랜슬은 아, 랜슬은 한 오십 웨이브? 왜냐면 랜슬롯 자체가 퍼뎀이기 때문에 그 전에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보스들은 딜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사실. 그래서 별로 그걸 추천하지는 않고, 아, 초반 딜 잡아줄 영웅이 필요합니다, 신화가. 일단 로켓추를 뽑긴 뽑았는데 뭐 로켓추 하나 정도면 믿을만 하죠.
왜냐면 제 로켓추는 만렙이거든요. 저의 로켓추는 만렙입니다. 만렙. 어, 위에 분 호사 나오고 보안관 뭐 다 나오셨네. 폭풍거인. 아까 전에 보니까 그 뭐지, 콜디 가지고 계시는 것 같던데 콜디도 뭐 괜찮습니다. 반바, 반바 어려운데 반바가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반바를 플레이하기에는 스펙이 조금 고스펙이어야만 해요. 반바는. 그리고 반바 자체가 레벨이 높아야 일반 평타 데미지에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소 반바는 저는 십일 렙 이상은 찍어놓고 사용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 원래 반바가 스턴 캐릭 정도로 봐야 돼서 그렇다고 딜캐도 아니고 스턴캐도 아니고 좀 애매합니다. 사실 포지션이. 자, 이번 삼십 웨이브 보스는 요걸로 잡아줄 수 있겠죠? 오케이, 일단 잡았습니다. 자, 저는 늑대를 뽑아서 또 오버클럭 한번 해주고요. 아, 터졌다. 큰일 났다. 이러면 이제 돈을 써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배트맨을 가야 해요. 배트맨을 가야 하는데, 그렇지. 어, 일단 다행이에요. 아까 전에 로켓추가 터지면서 살짝 불안했는데 다행히도 배트맨이 나와주면서 조금 상황이 나쁘지 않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베인으로 던전을 깨고 있는데 아직 던전 다 안 깨도 괜찮죠? 왜냐면 시간 좀 충분히 여유 있으니까 그냥 깰까요? 굳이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일 분 정도는 음, 그냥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를 뽑아줘서 저는 모노폴리맨을 더 가야 돼요. 일단은 나무 나무 그렇지. 삼창도 나와주고 나무 나무 나무. 아니요, 늑대 말고요. 늑대 많아요. 나무 나와주세요. 늑대 많다니깐요. 늑대 많아요. 그렇죠. 나무 나오셔. 어? 나무 나왔네. 자, 모노폴리맨 가지고요. 랜슬롯도 하나 챙겨주고요. 자, 저는 지금 랜슬롯이 뭐 보물 전용 아이템으로 해서 지금 뽑자마자 업그레이드 안 했어도 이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한 일곱 개 정도는 지금 업그레이드 돼 있는 상태라서요. 스킬 강화 세 번만 더 하면 max를 찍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랜슬로는, 랜슬, 랜슬로 업그레이드는 만렙을 찍어 놓고요. 저는 사실 저는 지금 돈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사실 랜슬로 위주로 가면 돈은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랜슬롯은 퍼뎀이라서 말 그대로 퍼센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라서 그냥 강화만 잘해주고 행운석으로 이거 신화 업글, 전설 신화 업글만 좀 잘해주고, 그리고 랜슬롯만 max로 강화돼 있으면 어지간하면 웬만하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사실. 그래서 랜슬롯이 좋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금고머니건 레벨이 낮으신 분들한테는 랜슬롯만큼 좋은 신화는 사실 없어요. 금고머니건 효율 높아야지만이 이렇게 뭐 베인이나 뭐 다른 딜러들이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데, 사실 요금, 요즘 베인도 잘 안 쓰는 추세긴 합니다.
지옥에서 잠깐 그 보스 잡는 용으로 굉장히 빛을 발했었거든요. 베인이 워낙 그 십이 레벨 찍어 놓으면 이 굴리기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이렇게 굴려가면서 이렇게 보스 잡을 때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자, 보스 딜 한번 박히기 시작하면 엄청난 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서 보스 스턴도 걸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베인을 많이 썼었는데 이제는 저는 그닥 이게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해요. 자, 오십 웨이브에, 오십 웨이브에 금고 골드가 사만 육천. 굉장히 낮아요 사실 지금. 근데 제가 초반부터 안 뽑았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없겠죠. 자, 우리 깔끔하게 랜슬롯 한 마리 더 가봅시다. 제가 지금 신화들을, 전설들을 좀 많이 놀리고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운전 중이라서 운전도 좀 해야 되고 막 지금 이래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물론 운전은 차가 거의 다 합니다만은. 자, 일단은 로켓추 하나 뽑아줘보고. 아, 로켓추 또 터졌네. 일단은 배트맨은 최소한 십삼 강 정도는 돼야 데미지가 천만이 넘어가기 때문에 십 강은 조금 약하고요. 십삼 강 정도까지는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근데 도니도니 돈돈님 있을 거 다 있으시네요. 폴디, 배트맨, 랜슬롯, 거기에 로켓추. 일단 핫한 아이들은 다 가지고 계십니다. 일단. 어, 나이스예요. 그 정도면 조금 있으시면 혼자 깨시겠는데요? 성공이냐? 아우, 드디어 성공했다. 자, 로켓추 지금 딜은 오백구십만, 육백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도니도니님은 오십일만 정도 되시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거 금고머니건에서 조금 차이가 나실 것 같아요. 보유하고 있는 골드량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케이, 랜슬롯 나왔고요. 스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전기 로봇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은 충격 로봇은 다 팔았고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 영웅이니까. 자, 칠십 웨이브를 진행하고 있는데 칠십 웨이브의 딜이 어떻게 들어갈까? 아, 딜 좀 빠듯한데 이거? 딜이 조금 빡빡하네요. 뭐 어쩌겠습니까? 이 상태로 마무리해야지. 그래도 로켓추 데미지가 천만이 넘어가기 때문에 일단 로켓추만 믿고 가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랜슬롯보다는 조금 물리딜러의 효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선 지금 모노폴리맨이 한 총 한 네 마리, 위에 분도 한 세 마리 뽑으셔야 되고 저도 세 마리 뽑아야 되니까 네 마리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걸 다 뽑아놔야 어느 정도. 와, 위에 분 베인도 있으시네, 여기 보니까. 전설신화 다 있으신데 이 정도면 지금 혼자 클리어 가능하실 것 같은데. 아, 이게 라인이 살살 살살 조금씩 밀리거든요 지금. 이렇게 밀리면 안 되는데. 자, 배트맨을 십오 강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왜? 어, 갑자기 배트맨 십칠 강 됐어요. 십칠 강. 뭐야 이게? 그냥 막 눌렀는데? 지금 십삼에서 플러스 이 되고 십오에서 플러스 이 돼갖고 십칠이 됐습니다. 십칠. 대박. 아, 까비. 돈만 좀 안 아, 좀 아꼈으면 이거 일억 디 볼 수 있는데 저도. 수고하셨어요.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도니도니 돈돈님을, 저희 길드원분을 하드모드 클리어 해드렸고요. 제가 운전하면서 해서 사실 말도 조금 버벅거리고 집중도 잘 안되고 막 이래갖고 다음에는 조금 더 집중한 상태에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 지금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두 배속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유튜브 자체에서 배속을 올려서 시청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고생하셨습니다.